슬래시 사진 등호 TVN 백일의 낭군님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백일의 낭군님에서 남지현이 조성하와 재회했다. 29일 오후 방송된 케이블 채널 TVN 월화드라마 백일의 낭군님, 극본 로지설, 연출 이종재 에서는 자신의 아버지 윤부준, 정호빈 분을 죽인 김차원, 조성하 분을 만난 연홍심, 윤희석, 남지현 분의 모습이 그려졌다. 연홍심은 집에서 김차원을 마주치게 됐다. 자신의 아버지 윤부준을 죽인 기억을 떠올렸다. 김차원이 김수지, 허정민 분에게 연홍심이 왜 집에 왔는지 묻자 집에 잘못 찾아왔다고 답했다. 김차원은 연홍심에게 묘하게 낯이 익는다. 언제 만난 적 있냐고 묻자 연홍심은 그럴 리 없다. 촌에 살다가 한양에 며칠 전에 처음 왔다고 밝혔다. 김차원은 어서 내보내라 라고 말한 뒤 떠났다. 연홍심은 김수지에게 지체 높은 분이라 그런지 눈빛이 강하다. 혹시 이곳을 드나드는 젊은 사내 중에 무연이라는 사람이 있냐고 묻자. 아, 다른 사람인 것 같다. 김수지는 어떻게 아냐? 연홍심은 이름이 헷갈려서 그럴만하다. 이름이 헷갈린다고 말했다. 연홍심은 생각이 깊어진 듯한 표정을 지었다. 이만 가보겠다고 말했다.